안녕하세요, 직소행입니다. 두 번째 캠핑장 왔습니다. 좀 깔끔해졌죠? <laughs> 울산에 누나네 집 있어가지고 누나네 집 잠깐 들려서 씻고 그러고 조금 쉬다가 점심 먹고 누나 데리고 울산 캠핑장 왔습니다. 여기는 대왕암공원 오토캠핑장입니다. 울산에 위치한. 저는 31번 자리고 지금 바람 엄청 불죠. 여기 바닷가 바로 앞이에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카메라상으로 보면은 좀 나무가 좀 가려져서 바다view가 잘 보이진 않는데 눈으로는 잘 보이거든요. 지금 좋아요. 여기가 예약하기가 되게 힘든 캠핑장인데 평일에는 자리가 좀 있어요. <laughs> 엄청 더운데 바람 불어서 그렇게 덥다고 생각은 안 드네요. 일단 빨리 피칭하고 놀겠습니다. 생각지도 못했던 변수가 발생했습니다. 망했습니다. 폴대 부러졌어요. 원래 여기 앞에를 바짝 세워놓고 저기 뒤쪽을 조금 낮춰놓고 항상 제가 그렇게 원래 해오던 대로 세팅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양쪽까지는 다 세웠거든요. 양쪽 메인 폴대는 두 개 다 세우고 이제 옆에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바람이 확 불더니 퍽 하고 앞에 폴대가 <laughs> 부러져 버렸어. <laughs> 멘붕 멘붕. 일단 어찌저찌 설치해 놓긴 했는데 내일 아침에 또 다른 캠핑장으로 넘어갈 거거든요. 가면서 그냥 캠핑샵 가서 메인 폴대 하나 더 사야 돼요 지금. 일단은 대충 해놓기는 했는데 변수가 또 뭐였냐면은 여기가 그 보도블록이잖아요. 보도블록을 생각을 못했어. 그냥 파쇄석인 줄 알고. 잠깐 심신의 안정을 좀 가져야 되겠어요. 바다 보면서. 지금 피칭하다가 중간에 지금 손 놨는데 잠깐. 그 강원도 고성만큼은 아닌데 그래도 바람은 좀 불긴 불거든요. 얘도 강원도 고성에서 그만큼 버텼으면 너도 이제 많이 고생했다. <laughs> 너는 놓아줄 때가 된 것 같구나. 생각보다 앞이 낮아서 허리 아플 것 같아. 최대한 밖에서 생활해봐야죠. 뭐. 일단은 마저 세팅 좀 할게요.
피칭 다 완료했습니다. 지금 먹을 거 살 겸 산책 겸 겸사겸사 해안 산책로 막 싹 돌고 있습니다. 바로 보이시나요? 옆에 바다? 여기가 산책로고 이쪽으로 쭉 캠핑장입니다. 여기가 원래 제가 여기를 잡으려다가 말았었는데 36번 여기도 괜찮다. 근데 개수대하고 거리가 조금 멀어서 이런 view를 보려면 화장실하고 개수대 편의시설을 조금 멀리 해라. 딱 이거네요. 34번 앞자리가 보면 view가 이렇습니다. 여기가 단점으로 잡힌 거긴 한데 밑에가 바로 여기가 산책로예요. 그러다 보니까 텐트 쳐놓으면은 사람들이 막 구경하고 그런데, 그래서 그게 단점이래요. 일단은 해안 산책로 따라서 쭉 가보겠습니다. 더 멋있는 풍경 있으면 그때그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쭉 타고 오시면 카라반이 있는데 카라반이 엄청 커요. 흔히들 저희 뭐 포천이나 요런 데서 보는 카라반에 비하면 한 2배 정도 사이즈 되는 것 같네요. 안에 구경 한번 하고 싶다.
얘는 뭐 좀 저건가 그
왜 카라반이 희한하게 생겼다. 확실히 그 배치도 보는 것보다는 직접 와서 보는 게 나아. 여기인데 해안 산책길을 진짜 잘 해놨어요. 쭉 가면은 슬도까지 연결된다고 하네요. 슬도가 처음 들어보는데 한번 거기까지 갔다가 거기 바로 앞에 방어진 항이 있다고 하니까 거기서 회 떠가지고 이제 살살 걸어서 이렇게 오도록 하겠습니다. 바람까지 쫙 부니까 파도도 좀 많이 치고, 역시 동해바다. 내일은 서해바다 가는데 이런 파도는 못 볼 것 같아, 서해바다는. <laughs> 입이 텁텁해. 저 괜히 했나봐. <laughs>
아, 너무 좋다.
진짜 여기 오니까 바다 비린내 난다.
나 이런 냄새 너무 좋아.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맡아왔잖아, 이 냄새를. 흔하게 맡아왔으니까. 근데 이 냄새 호불호가 굉장히 갈릴 거야. 비린내 나서 싫다는 사람이 있고.
그래?
바람도 많이 불고 시원합니다, 지금. 일로 와봐.
꼬라지 말해.
슬도입니다. 슬도. 근데 우리 텐트 괜찮겠지? <laughs> 뭐 날라갔으면 전화 오겠지 뭐.
살아있겠지. 간절곶 그 촬영지도 있잖아.
슬도 등대입니다. 낚시하는 분들이 좀 드문드문 계시네요. 여기 바람 엄청 분다. 모자 날라가겠다. 오늘 새로 산 모자 날라갈 뻔했네. <laughs>
속이 뻥 뚫린 것 같다.
등대 위에 올라와서 보는 게 훨씬 멋있네요. 바람도 엄청 불고 이게 진정한 바닷바람. 내일은 제가 서해 쪽으로 가는데 이런 <laughs> 바다는 못 볼 것 같아요. 서해 쪽은 좀 잔잔하잖아요. 오늘 실컷 보고 가겠습니다. 빨리 회사로 가자. 슬도 다 보고 지금 방어진 항으로 넘어왔습니다. 여기서 간단하게 회 떠서 캠핑장 가서 먹으려고 합니다. 망했는데?
난 여기만 믿고 왔네.
<laughs> 아니 횟집은 비싸지.
뭐 어떻게 조금이라도 사 먹어야지. 요 왔는데.
일단 조금 찾아보자. 일단 카메라 끄고 좀 찾아볼게요. 수산시장도 문 닫았고 결국에는 배달의 민족 시켰습니다. 바람이 미친 듯이 불고 비 소식 있어가지고 또 급하게 요거 또 텐트 레인커버까지 씌웠네요. 그럼 일단 배가 너무 고프니까 좀 먹고 나서 얘기할게요. 오늘의 술은 요거 장수 오미자주 처음 보길래 한번 사봤어요. 나 이번 주는 왜 이렇게 고생하는 컨셉이지? <laughs> 그 어제는 노지 가서 개고생하고, 아니 오늘은 캠핑장 왔는데도 고생하고 있네 지금.
과연 내일은 어떨란고?
그러니까 내일이 또 스펙타클한데. 아니 어제도 바람 되게 많이 불었는데 그냥 오미자 냄새인데?
뭐 오미자니까 오미자지. 오미자 냄새 나야지. 오미자에 뭐 저기 했냐?
짠.
괜찮은데?
괜찮아?
응.
내가 좋아하는 멍게 먼저. 멍게.
내가 주먹은 먹었는데 속에서 막
전복.
누가 그래 억지로 먹었는데
밤 되면 더 심해지나?
바닷바람인데
회는 다 먹었고 이제 2차로 소고기 먹겠습니다. 8시 25분. 2차는 한우 뚝불 안심입니다. 맛있게 먹어볼게요.
좀 끝났겠다.
구이바다로 구워먹는 툭불 안심입니다. 원래 숯불 피우려고 그랬는데 숯불 못 피울 것 같아가지고 갑자기 또 바람이 안 부네요. 또 이럴 거면 그리드 쓸걸. 툭불 안심. 아, 또 시옥 돋구는 거 아니야 또 이거?
맛있다.
<laughs>
그러니까 맛있는 거야.
궁금하시죠? 어떤 맛일까? 캠핑 나와보시면 알아요. 잘 익어갑니다. 역시 구이바다 툭불 안심입니다. 큰일 났다. 발동 걸렸다 이제. 하루는 그냥 치팅데이라 그래. <laughs> 먹는 날. 그래서 그만 먹을 거야?
Nope.
요거 롯데마트에서 파는 한우 BBQ 파티. 요거 세종이라 그러더라고요. 치맛살, 차돌박이, 부채살 이렇게. 요거 마지막 최종 보스 매치순 10년산짜리입니다. 제가 원래 매실주는 잘 안 좋아하는데 롯데마트에서 비싸게 팔더라고. 그래가지고 한 병 업어왔습니다.
좋아해. 그런 타입을 원하기도 하고.
마지막으로 라면. 남은 소고기 차돌 한 점 더해서 라면. 요까지 먹고 자야죠.
넘었나?
11시 28분. 11시 28분입니다. 빨리 먹고 잘게요. 여기 뭐 주변에 캠퍼분들이 없어서 조금 시끄럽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빨리 먹고 잘게요, 일단. 마저 먹고 자겠습니다.
아침이 밝았습니다. 잘 잤고, 좀 춥네요 이제. 날씨가 좀 서늘해졌어. 밤에 계속 비 오고 아침까지 비 왔거든요. 제가 잠깐 일어났는데 비가 엄청 쏟아져가지고 나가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이제 시간이 8시 됐습니다. 정리하고 9시나 9시 반쯤 여기서 씻고 누나 집에 데려다 주고, 저는 고릴라 캠핑 들려서 메인 폴대 하나 사고 저는 또 다음 캠핑장으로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여기 캠핑장에서 조심해야 될 거, 바람에 대비하세요. <laughs> 바람 엄청 불긴 부네요 여기도. 그나마 어제 정리 좀 하고 자기는 잤는데 오늘은 후딱 정리할게요. 깨끗하게 정리 다 했습니다. 죽겠네 진짜. 비 오고 해 뜨고 바람 불고 또 비 오고 해 뜨고. 이 장마 맞나요? 우중 캠핑 아닌 것 같아. 울산 대왕암공원 오토캠핑장, 여기서 지금 여러 가지 일이 있었는데, 텐트 칠 때 폴대 부러 먹었죠? 텐트 걷을 때 망치 부러 먹었습니다. <laughs> 미칠 것 같아 지금. 오늘 여기 캠핑장이랑 저랑 안 맞나 봐요. 진짜 좋은데 나랑 안 맞나 봐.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이제 세 번째 캠핑장으로 넘어가야 되니까는 세 번째 캠핑장까지 시간이 조금 걸려요. 그래서 최대한 빨리빨리 움직인다고 움직였는데 지금 시간은 10시 22분입니다. 여기 뭐 누나네 집 들렸다가 캠핑샵 들렸다가 하면은 12시 조금 넘어서 출발할 것 같은데, 어씨 나 아침도 못 먹었는데 점심도 못 먹겠네. 캠핑장 가서 그냥 먹겠네. 일단 자세한 얘기는 <laughs> 제가 다음 캠핑장 가서 차근차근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울산에서 직소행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뭐라도 하나 얻어먹으려고. 애교 부리냐? 근데 산책로 진짜 잘 돼 있긴 하다 여기. 근데 그렇게 길지는 않고. 아구찜입니다. 그리고 고양이까지. 너 없어, 안 줘. 저리 가 이제.